아, 지금부터 아, 저희 애기제도와 딱지공주가 아, 겨울철 간단하게 지금 사용하는 레시피 보여드릴게요. 어, 저희는 원래 작년까지는 글루텐을 많이 썼었는데 아, 올해는 희한하게 어분이 겨울철에도 낫더라고요. 그래서 어분 쪽으로만 쓰고 있는데 지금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지금 어분은 이렇게 토코텍 나인 그리고 블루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고, 어, 거기에 약간 첨가는, 어, 요렇게 아, 마법가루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후첨으로는 이렇게 주한피싱에서 나오는 유타미를 사용합니다. 아, 일단 토코텍 나인 두 컵, 두 컵 깎아서, 그리고 블루도 두 컵, 그럼 총 네 컵입니다. 아, 저희는 겨울철이라고 그래서, 어, 뭐 보리 같은 것도 쓰지 않아요. 오로지, 어, 어분만 쓰고요. 이렇게 두 컵씩 넣었으면, 아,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원래는, 아, 물을 넣고 십 분 후에, 아, 이게 다 불면, 아, 마법가루를 넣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마법가루를 좀 먼저 넣어요. 먼저, 어, 요 안에 조그만 티스푼이 있는데 요걸로 먼저 요런 식으로 좀 뿌려줍니다. 마법가루를 이렇게 뿌려주면 위에 이렇게 뭐 조미료처럼 올라가는데, 요거를 좀 이렇게 섞어줘요. 섞어주면 사이사이 이제 들어갑니다. 이렇게 섞어주고, 어, 지금 마법가루는 안 보이는데 이렇게 섞어주게 보면 되면, 어, 이렇게 없어지는데, 요걸로 물은 세 컵입니다. 항상 저희 같은 경우 쓰는 게, 어, 어분 네 컵에 물 세 컵입니다. 그래서 물도 가득 하나, 둘, 물도 가득 이렇게 세 컵을 넣어주고요. 지금 여기 안에 마법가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막 세게 돌리지는 않고 지금 전체적으로 그냥 물을, 물을 먹을 수 있을 만큼만 이런 식으로 일단은 먼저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이제 이게 물을 다 먹고 나면 그때 그 후에 아, 요 유타미를 섞을 건데, 아, 지금 겨울철이다 보니까 아, 한 십 분 정도 가지고 이게 다 완벽하게 저희가 원하는 대로 불질 않아요. 한 이삼십 분 정도, 아, 날씨가 지금 낚시하는 공간이 너무 추우면, 어, 뭐 가방 안이나 일단 이렇게 찬바람이 맞기 적은 곳을 찾고요. 저희 같이 이렇게 자대로 오면은 방 안에다가 한 일, 이십 분 넣어놓고선, 아, 후첨을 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요거 십 분 뒤에 유타미를 넣고 한번 사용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십 분 뒤에 뵙겠습니다. 아, 이렇게 십 분이 지났고요. 어, 요거를 한번 보면, 알갱이를 만져보면 이게 알갱이가 딱딱한 게 안 잡혀야 돼요. 알갱이가 안 잡혀야 되는데 확실히, 아, 요게 블루보다 토코나인이 좀 속까지 스며드는 게 늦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만졌을 때 알갱이가 안 잡힐 때까지 전체적으로 불려드린 다음에 요 유타미를, 뭐 유타미는 솔직히 뭐 대중은 없어요. 뭐 몇 컵이 아니고 저희 같은 경우도 그냥 이 위에다가 한 지금 저희가 딱공이랑 나눠 쓰려고 어, 백 씨씨짜리를 해갖고 총 어분이 사백 씨씨가 들어갔는데, 어, 한 백 씨씨 정도? 칠십오에서 백 씨씨 정도 그냥 유타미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미-, 이미, 어, 마법가루가 뿌려져 있기 때문에 너무 세게 돌리시면 안 되고요. 그냥 이렇게 글루텐 뒤집어지는 식으로, 어, 이렇게 섞어서 쓰시면, 어, 전체적으로 알갱이가 살아있고, 그리고 그 마법가루가 서로 어분을 지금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미리 잡아주고 있어요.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이게 이제 밥을 불린 다음에 마법가루 뿌린 거랑, 어, 마법가루를 미리 넣고 물을 넣어서 같이 불린 거랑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게 더 잘 잡아주고 있어요. 똑같은 마법가루가 양이 들어간다 그래도 요게 훨씬 잘 잡아주기 때문에 요렇게 그냥 섞으셔서, 어, 알갱이를 다 살린 다음에 저희가 쓰고 싶은 만큼만 떼어서, 어, 요렇게 콩알낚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집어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어, 콩알낚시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 딱지공주와 한번, 어, 여기 겨울철, 어, 장계 낚시터 밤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붕어아지트 이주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붕어아지트의 딱지공주입니다.
아, 네, 오늘은, 어, 여기 안성에 위치한 장계 낚시터 놀러 왔는데요. 저희가 한 이 주 전에, 한 이, 삼 주? 이, 삼 주 전에 저희가 한참 빙어 낚시를 한다고 한번 요 장계 낚시터에 몇 번 왔었는데, 아, 그 장계 낚시터에 붕어 낚시도 한다고 그래서 한번 놀러 와봤어요. 와, 여기 수심이 엄청 깊네요.
오 미터라고 합니다.
아, 여기가 수심이 오 미터라 지금 삼 위칸도 지금 거의 찌가 꼭대기에 와 있어요. 그래갖고 저희가 딱지공주 일 끝나고, 어, 선배님들과, 어, 저녁을 먹고, 아, 밤낚시를 시작하는데, 아, 선배님들과 아까 빵칠하고 놀다가, 아, 요렇게 한 열두 시, 지금 한 열두 시 정도 됐습니다. 열두 시 정도 돼갖고 한번 둘이 이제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오늘은, 아, 저 같은 경우는, 아, 수심이 원체 깊다 보니까, 어, 찌는 제가 오늘은 왕찌를 안 쓰고요. 토코에서 한참 이제 출시된 지 한참 됐죠. 어, 저희가 미삼 투 팔십 센티미터, 아, 삼 점 오 그램짜리 한번 외대로 써봤고요. 그리고 낚싯대는 보람의 프로페셔널 삼 위칸대 외대, 아, 밑에 채비는, 아, 저희가 항상 쓰는, 아, 와이어 합사 편대, 편대도 영 점 오 그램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찌맞춤도 똑같이 바늘 달고 한 마디 맞춤에 지금 케미 포함 세 마디를 내놓고 하고 있습니다. 딱지공주님 어떻게 채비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네, 저는 매번 쓰는 삼익한 프라다를 사용하고 있고요. 왼쪽에는 스위벨을 사용, 사용하고 있고 오른쪽에는 편대를 사용하고 있어요.
정확하게 설명을 해 주십시오.
아, 네, 알겠습니다.
와이어 딱지공주는 지금 왼쪽은, 아, 저희 자작채비, 붕어 자작채비, 와이어, 사슬, swivel이고요. Circling 영 점 사 그램 맞죠?
네, 영 점 사 그램이요.
그리고 오른쪽은 저희 붕어 자작채비, 와이어, 합사, 편대입니다.
편대
편대는 몇 그램입니까?
오 그램을, 네, 영 점 오 그램을 사용하고 있고요.
영 점 오 그램이겠죠. <laughs> 혼나야 돼요, 혼나야 돼. 아, 요렇게 지금 딱지공주를 한번 둘이 해볼 건데, 아, 밥은,
그리고 찌는 왕수제찌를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밥은 아까 제가 소개시켜드린 요 어분, 어분 콩알 낚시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기가, 아, 오늘 진짜 추워요, 그죠? 지금 이거 보시면 뜰채랑, 어, 이거 불 떨어진다.
많이 춥습니다.
다 얼었어요, 지금. 얼고, 저희가 원래 밖에서 좀만 나갔다 했다가 지금 여기 난로를, 우리 선배님들이 난로를 저희 춥다고 많이 갖고 오셔가지고 안에는 엄청 따뜻한데, 요거 진짜 이 문지방만 넘어가면 추워요. 그 물도 다 얼고, 아, 갖고 지금 조금 표면에도 살얼음이 껴가지고 브로아를 틀었다가 껐다가 하는데, 아, 지금 이 브로아를 틀면 저희가 지금 촬영하는데 너무 소리가 커서 일단 브로아를 좀 끄고 시작했습니다. 만약에 하다가, 아, 살얼음이 얼어갖고 찌가 못 쓴다 그러면, 아, 다시 브로아를 커, 켜고 시끄러워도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너무 춥네요, 오늘.
그러니까 오늘, 어, 저번 주 장강 낚시터는 난로가 없어도 충분히 낚시를 했는데, 아, 오늘은 쉽지가 않네요, 진짜. 어, 수심도 영, 오 미터라, 와, 수심 엄청 깊네요, 진짜.
지금 온도가 한 영하, 영하 사, 사, 오 도? 영하 사, 오 도 정도 된다는데, 저번에 저희 빙어 낚시할 때 딱지공주가 <laughs> 구데기로, 집어제도 없이 구데기로만 붕어를 여섯 마리나 잡았어요. 여섯 마리나. 그 힘 없는 그 붕어, 빙어 낚싯대로 여섯 마리나 잡아서, 어, 오늘은 붕어 채비로 몇 마리나 잡나 한번 보시죠.
나 못 잡으면은 다시 빙어 낚싯대를 필 거야. <laughs> 오, 낚싯대를 당기면 얼음 소리가 막 들려요.
얼어가지고 그냥 낚싯대가 지금 물 닿는 데가 지금 다 얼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낚싯대가 부러지는 않겠죠?
부러질 수도 있어.
그래요?
장담은 못해. 부러뜨려 본 적은 없는데, 부러져 본 적은 없는데 부러질 수도 있어. 일단 형님 두 마리 내기입니다.
오케이.
두 마리.
아, 두 마리?
두 마리 제일 늦게 잡은 사람이 아침 쏘는 겁니다.
오케이. 예.
한 마리는 좀 너무 정없고 두 마리.
아, 한, 아, 두 마리.
네, 두 마리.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빵치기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아, 야.
시작.
오케이.
우리 형님 채비하고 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저는 찌는 삼 그램 찌, 찌도 쓰고 있고요. 수입에.
네, swivel, 합사 swivel.
어, 그렇죠. 합사 수입이고, 밑에는 하단은 공사.
네, swivel은 몇 호예요? 공사.
예. 쓰고 있습니다.
찌는 지금 서치 낚시합니다.
서치 했습니다.
고수님은 카본찌.
카본찌 쓰고.
해장국 백만 원짜리 해장국 없나? <laughs> 딱콩 꼴등해라.
아,
<laughs>
나, 나 내일 아침부터 소고기 먹는다.
약간 빵치기 내가 일 등 했으니까.
어, 소고기집은 예약해놔야 되는데. 청담으로.
<laughs> 청담 이십오.
어? 청담 이십오.
정답.
소고기는 청담 이십오. 아, 요 장계 낚시터가 뭐 작년에 어, 다른 분들이 뭐 좀 작은 붕어들이 많다고 그래서 어, 그런 치어 있는 곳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꺼려 했었는데, 오늘은 겨울이라서 그런가 어, 치어는 없고, 아까 딱공은 지금 토종붕어 사 자 넘는 걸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지금 보면은 뭐 치어는 없는 것 같은데, 어, 여기도 어쨌든 빙어 낚시를 하니까 그렇다고 뭐 빙어가 툭툭 치는 입질도 많은 것 같진 않고, 찌는 어, 오늘 진짜 추워서, 날이 추워서 그런지 어, 찌 올린 폭이 크지는 않고 진짜 짧아요. 짧은데 아, 이쁘게 달려 나옵니다.
그래도 난로 때문에 그리 춥지는 않지, 그래도.
아, 이 안에는 엄청 따셔요 진짜.
어,
엄청 따뜻해요.
아, 이 안에는 이 난로 없었으면 못할 뻔했어요 진짜.
어, 그렇지? 어, 못해. 추워서.
오늘 날씨도 한 영하 사, 오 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딱 이 문지방 차이에요.
그렇지.
아, 신기해요 진짜.
<laughs> 밖에 나가면 바로 얼어버려.
네.
맞아.
딱공이 그래서 들어왔어요.
음, 들어와야 돼. 추워서.
물하고 다 얼어요.
음.
꼬치를 보시면 아래쪽은 이렇게 점점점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 어, 위에 다섯 마디만 통 엘이디가 들어가 있어요. 저 작은 엘이디가 저게 광섬유찌가 아니고 저게 엘이디찌라 촘촘히 엘이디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왕찌랑 똑같이 엘이디가 촘촘히 들어가 있는 거고, 그 다섯 마디 아래쪽으로는 어, 엘이디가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어 갖고 이제 점점점식으로 보이게끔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이야, 나이스.
나이스.
우와, 봤어, 봤어, 봤어.
역시.
봤어.
나도 봤다.
이야, 반마디, 반마디.
역시. 역시, 역시.
반마디 아니지, 그 점인가 봐.
오, 뭐야, 뭐야.
어, 노노노노노노노.
야, 뭐야, 뭐야. 너 한 번, 한 번에 두 마리 잡는 거야?
아니, 걸렸어. 이거 왜 거기까지 갔어?
아, 깜짝 놀랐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이고, 이뻐라. 이름 뭐가 이쁘네.
야, 야, 그렇네.
아, 진짜 색깔만 바뀌었어.
어, 그
오씨,
어, 다.
입질을 봤어?
오씨,
아, 저도 봤어요.
음.
오씨.
방귀냐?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오야야야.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오, 오, 이거 봐봐요. 오, 빨래판, 빨래판.
야, 진짜 크다.
야, 크네.
와, 이거, 와, 빨래판, 빨래판이요.
야, 진짜 크다.
보이시나요? 와, 빨래판입니다. 붕아.
어, 얼음이, 어우, 많이 얼었네. 물 한번 틀어야 되겠 것 같은데?
불화 틀자, 잠시.
음, 좀 틀어야 돼. 많이 얼었어.
일단 지금 사람이 많이 늘어갖고, 아, 좀 불화 때문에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찍겠습니다.
빨리 틀어야 돼.
불화 틀겠습니다. 와.
어? 오, 자동빵.
역시.
아, 말도 안 돼. 나이스.
아, 역시. 야, 고기가 있, 고기가 있다는 거네.
한 마리. 아, 고기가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우.
이거 영양에서 돌아오면서 물 넘었어?
역시.
아우, 한 마리가 이 킬로그램 나왔습니다.
그래. 대표님?
사장님, 죄송해요.
네, 되셨습니다. 저 접을 겁니다, 저도.
아우, 한 마리 잡았습니다.
네.
어우, 토종 나왔어요, 토종. 네, 토종도 한 마리 나왔습니다. 붕어! 토종이 나오네요, 토종이.
축하드립니다. 부럽습니다.
야!
어, 아니, 잠깐.
와, 썸썸!
나이스.
썸썸!
<laughs>
야, 우리 세, 세 마리, 야, 두 마리 넘겠다.
이야, 썸싸지!
우리 세 마리 아니야, 세 마리.
아니, 우리 뭐 시작했나?
아니, 아니, 시작 안 했어요.
그렇지?
이제 시작인데?
야, 역시.
아, 썸이 썸. 찍겠습니다.
어머, 토종이야, 다. 토종이에요, 토종.
아, 수영이네.
어? 토종이야, 이거? <laughs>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이 정도가 나오는 게 참 좋아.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좀 잡는다, 한 마리씩. 아,
아, 얄미워.
아, 나 이거 못하겠네, 이거.
불려.
아, 이게 마리수 늘려봤자 우리가 잡았는데 마리수가 못 이겨요, 이게.
아, 아. 승자가 있으면 패자가 있어야지.
오.
다 구했습니다.
어, 일 번이야, 일 번. 일 번이야, 나 하자야, 다시.
와! 가까이 와봐요. 밥을 이렇게 좀 뭉칩니다. 뭉쳐서 이게 밥 떠는 게 다 풀려요. 보면은 이렇게 좀 해서 뭉쳐서 쭉 펴서 목 바늘 보이시죠? 바늘에서 저는 목줄 위에 우로 우로 해서 밑을 위에를 꾹 누른 다음에 이렇게 내려옵니다. 위에서 아래로.
점점 열어주는 거잖아, 아래로.
그렇죠? 음. 그래서 오늘은 오 미터라 해서 여 중간까지, 중간까지 꾹 눌러서 점점 더 내려오는 거죠.
여기 불화를 좀 잠깐 끄죠.
꺼드릴까요?
아, 이 영상에 소리가 안 들어가서 잠깐만 끄고. 아이고, 조용해라. 아이고, 세상이 조용하네. 아우, 지구가 조용하네, 지구가.
자, 끈 김에 한번 올라와야지.
어, 낚싯대 부러지는 소리 나 살살 쳐.
아, 이 필이 어떻게 오는 거야?
저도 모르겠어요.
어?
영상을 다 같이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이게 자, 살짝 내려갔다가 올라가요.
아, 이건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당연히 올림 낚시인데. <laughs> 어, 야, 당연한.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아니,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진짜 예, 살짝
살짝.
아까 살짝이든 어떻게든 올라가야 당연히 정상인 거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솔직히 어떻게 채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찌가 움직이니까 <laughs> 채가지고.
하고.
음,
그치! 와! 야, 이쁘게 올랐다.
나 들어서, 나 들어서 할게.
혼자, 혼자. 아니, 저희는 뭐, 뭐 다른 거 하고 있는데 뭐 혼자 그렇지.
어, 뭐야?
야, 와, 난리 났어요, 지금. 난 넥질은, 넥질은 말뚝인데, 지금.
와, 이쁘게 올라왔다.
야,
넥질 왼, 오른쪽 것도 푹 들어갔다 나왔어.
와, 야, 반, 반마디를 계속, 반마디 아니지, 점마디 올라갔다가 반마디를 계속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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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아우, 꼴보기 싫어. 아우, 꼴보기 싫어. 아우, 꼴보기 싫어.
아, 나 이미지 잘 봤는데 안 돼.
아우, 꼴보기 싫어.
아,
와, 이 근데 봐봐. 완전 니모.
손,
<laughs>
토종, 이게 토종붕어야.
아, 토종이네. 어.
다 토종이 나와 지금.
어.
야, 진짜 찌까찌까찌까.
그런 게 재밌어 근데.
죄송합니다. 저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아, 꼴보기 싫어.
아.
와, 나이스.
어허. 와, 이번엔 빨리 빨았어. 쭉! 한마디.
우리 들어가, 우리 들어갑시다.
미안해. <laughs> 조금만.
어?
어, 의미가 없어요.
어, 우리가.
이 대 일로 싸워도 못 이길 것 같은데요, 뭐.
어. 아니, 그래도 뭐 해장은 내가 살게.
아니에요.
엄마, 엄마, 엄마 이거. 여보, 안 도와줄겨?
아, 왜 도와줘? 나는 몰라.
어, 이거네.
어, 어메.
아, 엄청 커요.
와.
노랗네. 아, 한숨만 나오네.
오, 어메, 어메, 어메.
아, 진짜 크다. 야, 손톱으로 깨야 돼, 그거.
오, 낚싯대 온 거 봐.
이게 꺾으면은 낚싯대도 같이 부러져. 손톱으로 낚싯대.
그 이게 잘 때는 우리가 그냥 늦게까지 하면서 낚싯대를 걷어놓고 잤어, 우리가.
네.
어, 낚싯대가 다 얼어버려서.
오.
윤금이 전화 왔지. 어, 나이스.
오, 난 씨.
거봐.
붕어.
거봐. 살짝 올린 거를 못 보고 있다가 토종붕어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음.
붕어. 아이고 추워라.
응? 응.
자, 들어가라. 써.
나 이제 한 마리는 잡으면 못 마리.
야, 지금 영하 일 도밖에 안 돼. 그래서 다행히 추워서 춥네.
아, 그래요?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잘 올렸다. 이번엔 한 두 마리 올렸습니다.
어.
오씨, 내 고기인데 원래.
나와라. 뭘 네 고기냐 내 고기지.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부럽습니다. <laughs> 부럽습니다.
와, 힘 엄청 쓰는데요?
그래도 여기가 손님 대접을 하시네.
네, 어우.
그래도. 어. 맞아. 기분 좋네, 그래도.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어, 잘 열렸다.
봤어. 봤어.
야.
이렇게 제대로 봤네, 나도.
오, 갑자기 왜 이렇게 입질이 들어오지?
야, 제시가 아까 그거 풀는 시간에
계속 나오는데?
고기 빠졌어요.
에, 고길로 일로 넘어왔네.
아, 이쪽으로 붙었네.
야, 진짜 잘 올라왔다.
음, 나이스.
감사합니다.
뻥아.
토종입니다, 얘는 토종.
아, 지금부터, 아, 지금 날씨도 춥고 모든 게 지금 다 얼거, 얼고 있습니다. 지금 얼어가고 있고 바람도 많이 불고, 아, 지금 촬영은, 아, 저희 셋 중에 누군가 한 마리만 잡으면 마무리를 하고요. 아, 이제 너무 추워서 안 되겠어요. 이게 난로도 있는데 이 바람이 앞에서 들어오니까, 어, 이게 새벽이 갈수록 이제 추워지네요. 손맛도 많이 보고, 어, 찌올림도 보고 전체적으로 봤으니, 아, 요 한 마리를 마지막으로 잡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또 한숨 자야 내일 가영이랑 또 놀아줄 수가 있으니 이 한 마리를 마지막으로, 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야, 그래. 계속 이렇게 올랐는데 안 걸리지, 아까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우리 딱지공주가 마지막으로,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 와, 힘 이랬습니다. 이거 향한 거 봐. 향어, 향어.
아니, 아까 나 붕어도 힘이 있었어.
어, 힘 이랬어요.
어제 힘이 좋아서.
예.
오이.
지금 바람이 이렇게 맞바람이 불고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아, 저희가 취침하기 전에 일단 낚싯대도 다 걷어서 놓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정리 좀 하고 먼저 자야 될 것 같아서 일단 내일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어, 고기들 붕어랑 이거랑 잡은 거 한번 내일 아침에 살림망 좀 보여드리고요.
예, 너무.
오늘은 뭐 마리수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따박따박 밤에 나와줘서, 어, 잠깐이나마 촬영을 했는데 너무 재밌게 놀았습니다. 지금 총 두 시간도 낚시를 지금 촬영을 안 했는데도 지금 꽤 많이 나왔어요, 고기가. 어, 고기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 같긴 한데, 아, 도저히 추워서 감기도 조심해야 되고 내일 가영이랑 놀아야 되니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편은 아직 어디로 갈지 아, 정하진 않았지만 다음 주에 또 다른 낚시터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야, 너 안녕히 계십시오 안 해?
어, 나 이거 고기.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붕어.